왜 제 마음을 그렇게.
아니, 그 마음도 고쳐주세요. 그 마음도 고치셔야 돼요.
아, 그런가요? 한번 수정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일단은 영탁 연기 이쪽으로 가니까.
네.
<laughs>
아, 근데 기억이 먼저 아닐까? <laughs> 아, 아무튼 정말 영기 씨가 요즘 너무 핫해서 안동에 자주 오시나요?
네.
자주 못 오시죠?
아니요, 지금은 그렇게 핫한 시기는 아니고요. 네, 지금이 살짝 뜨뜻미지근하거든요.
네네네.
네, <laughs> 열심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, 제가 중간에 했는데 제가 추석 때도 이제 뭐 라디오 한 거 이런 게 있어서 안동에 오지 못했어요.
살짝. 네. 네.
근데 이렇게 또 이제 대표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래서 온 김에 저는 이제 또 이제 제가 어 스케줄이 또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이게 있어서 온 김에 이제 뭐 좀 쉬다가 이제 아버님 산소에도 가고 이제 할머니 골당에도 좀 갔다가 이렇게 좀 휴식을 좀 네, 보낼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.
네. 아유. 네. 음. 네. 정말 고향을 찾아오셨네요.
네네. 저는 네, 안동 사람으로서 네, 엄마는 태화동 살고 형은 용산동에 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공부 잘
네, 영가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, <laughs> 경덕중학교, 중앙고등학교를 졸업하고.
어, 네, 많은 것이 제 머릿속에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네네.
아, 근데 정말 오랜만에 그래도 오셨잖아요.
네네.
그래도 우리 오늘 실시간 유튜브 라이브로 보고 계신 우리 안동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
아, 안동 시민 여러분, 진심으로 에, 뵙고 싶었고, 제가 얼마 전에 또 행사를 이제 우연히 갔다 왔는데 그게 안양시에서 했던 행사예요. 근데 이제 안양 출신 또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가 이제 우승자가 계시더라고요.
네.
예, 그분이 이제 올라와서 안양 안양 다시 이제 뭔가 옛날보다 조금 더 나은 위치가 돼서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할 때 그게 굉장히 부러웠어요. 예, 예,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런 무대가 분명히 시기가 이렇지 않았었으면 안동에서도 저를 많이 불러주셨을 것 같은데 이제 이제는 옛날보다 조금 나은 위치에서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다.
부러웠어요? 네, 네. 막, 그렇죠. 엄청 많이 불러줬을. 네.
그럼 어떤 마음일까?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매일
지금 그 마음 알죠? 제가
주셔서
놀랐습니다. 조금 지나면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네.
오늘 또 무대 많이 남았잖아요.
많이 남았나요?
네, 많이 남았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, 네.
네.
박수 보내주시죠.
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모실게요. <laughs> 네, 두 번째.